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구냐니? 왜 대답 안 해주냐? 대답해 빨리. 대답해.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작업하다가 딴짓 하려고 컴퓨터 켜고 막 놀고 있었는데 화물칸 하나 솔저 아치. 우와 우와 우와. 저 블랙헤드 제거 영상 하는 거 레나가 보고 찍자고 찍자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 옛날에 블랙킬 3스텝 노즈팩이 있었고 3단 돼지코팩을 동생 방에서 세볐습니다. 이거 두 개를 우리가 서로 코에다가 각자 해서 해볼 거예요. 피지 뺄 거예요. 이 친구 피지가 원래 얼마나 있었는지를 보기 위해서
<laughs> 너무
확대 현미경을 직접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코 먼저. 지금 저의 코 상태.
수치스럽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블랙헤드가 엄청 짙거나 두드러지지는 않았어요.
요호!
그리고 이 친구의 코 상태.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관리를 안 하는구나.
한지 좀 됐어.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코스알엑스 pimple pad로 먼저 코에 있는 지금 잔여물을 좀 지우고, 저는 지금 일어난 지 한 30분인가 1시간 돼서 로션, skin 로션만 바른 상태고, 그 skin 로션을 먼저 닦아내기 위해서 이 pimple pad를 이용해서 먼저 좀 피지 제거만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벌써 두 통째인가 세 통째 쓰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토너 비슷한 거 묻어있는, 이렇게 약간 부벼주면 각질 제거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피부과에서 되게 그 마지막 토너 해줄 때 냄새 맡으면 이런 냄새 좀 많이 나거든요. 깔끔하게 닦고 있는 <laughs> 오늘따라 눈썹이 연해 보인다. 너 뭐 할 거야? 두 개 중에?
너가 골라.
우리 탕수육 할래?
그래.
잘하니?
아니. 탕.
수, 육, 탕, 육.
수. 어? <laughs>
너가 졌어! 그러면 나 이걸 안 써봤어. 이거 써볼래. 그러면 첫 번째 걸 붙여보도록 할까 우리? 이거 아무데나 뜯어도 뜯어지네. 아, 축축해. 모공을 열어보도록 하지. 왜 너 매직한 머리 냄새가 여기서 나지? 네 매직약 냄새가 여기서 나! 코에 부착하고 떼내세요. 15분, 20분.
어떡해. 아, 이거 냄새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다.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난 잘 붙는데?
안녕하세요. 또 꽁지 콧구멍입니다. 요호!
이러고 15분 동안 있는 거지.
그대로 들고 있어.
요호!
벌써 5시야? 시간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것.
이거 볼래?
도대체 저기 구멍이 왜 나는 걸까? 근데 지금 뭘로 뽑는 거야?
쪽집게?
쪽집게로 이게 뽑혀?
그래서 되게 시원하지 않아?
아! 구멍에서 애벌레가 막 나오는 것 같아. 세뇌당할 것 같아. 복종하겠습니다. 화물칸 하나 솔저 아침.
화끈 약간 조이는 기분이야.
조이는 거 아니야. 여는 거야. 모공을 열어주고 있단다. 자, 15분이 지났습니다. 지금 상태가 어때? 느낌이 코가?
약간 이게 달라붙은 느낌인데.
달라붙었대. 나는 약간 열린 느낌인데.
열린 느낌이 대체 무슨 느낌이야?
뭔가 이제 이게 뭔가 모든 감각이 깨어나서 숨겨져 있던 모공 속의 피부도 이게 닿는 느낌이 들었어. 뗄게요.
뺀다.
이제 두 번째, 마른 손으로 코팩의 투명 필름을 제거하세요. 코에 충분히 물을 묻힌 후 코팩을 부착하고 10분 15분 후 코팩이 완전히 건조되면 천천히 떼어내세요. 물을 묻혀야 합니다. 코에 물 묻혀야 돼. 물을 가져올게.
<laughs> 왜 그러고 걷는 거야?
물. 물이야. 근데 이게 위에 아래야? 이거 위에 아래야? 이렇게야?
아우.
처음에 붙였던 그거보다 약간 범위가 작은 것 같지 않니? 어떻게 생각하니?
그렇다.
너 그거 되게 크다. 삐뚤게 붙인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완전히 남았어. 나 여기 제대로 붙이지도 않았어.
수치스럽다.
지금 우리는 10분, 15분이 지난 상태고 잘못 붙인 코팩이지만 나머지 부분이 잘 뜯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주의할 점이 있죠. 천천히 떼야 돼.
아, 진짜?
You know? 천천히 뗄게요. 떼면서 보여줘야지. 이렇게 잠깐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뭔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먼저 확인을 하겠어. 아, 미친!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별로 없다 생각했는데.
와! 미쳤어.
쩐다.
이게 모공을 확실히 열어줘야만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옛날에 스팀으로 한 2, 3분만 했을 때는 <laughs> 저 정도 아니었거든. 와, 지금 내 코 상태는? 그러면? 내 코 상태는? 이 정도? 그럼 이제 이 친구의 코팩 제거.
원래 이렇게 가까이서 아플 것 같아. 천천히 하라고? 아파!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아픈데?
아, 저쪽에서 찍어야 되는데? 거꾸로 떼면 안 돼? 이쪽에서부터?
이거 왜 이렇게 세게 달라붙냐? 내가 천천히 떼고 있는 걸까?
응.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파. 아, 이거 너무 아픈 것 같아. 천천히 떼, 이거 너무 아픈데. 아, 코팩하다 울긴 처음이네.
아, 얘 좀, 여러분 얘 이상해요. <laughs>
아니야, 나는 짜잘하게 많고 너는 왕건이가 나.
오! 이게 돼지코팩. 이게 3단 그거. 우리의 결실.
너 진짜 왕건이다.
니 새끼들.
<laughs> 아, 욕하는 것 같아.
대박이야. 우리 이제 닫아야지, 코를. 빨리 우리 코를 닫아야 돼. 이대로 계속 열어놓으면은 계속 열려있는 거라고. 이거 세 번째.
안 닦고 했대?
그런 말은 모르겠네.
얘 막 이렇게 묻어있네.
말이 없어, 그 이후에. 그냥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 우와, 그게 뭐야? 봐봐.
아, 피지가 아니라 이 라인대로 남았어. 접착제?
얘는 쿨링감 원래 냉장고에 넣어놨다 쓰면 더 좋다고 하는데 지금 그냥 급하게 한 거라서.
차가워.
그냥 코의 특성상 차이만 난 것 같은데? 모공 닫아주는 팩도 모양이 다르다.
아니냐?
나는 그냥 약간 이렇게 휴지, 얇은 휴지 같은데 너는 겔 타입이네. 약간 젤리 타입의 그거네. 여기까지 좀 꼭 눌러봐.
이게 떠! 남자친구한테도 아직 안 보여줬어.
남자친구님, 우리 레나 미워하지 마세요. 나도 아직 본 적이 없다고.
아, 내 생얼을 본 적이 없다는 줄.
그럴 리가 있니?
너의 알몸도 난
내 알몸?
사진 있다?
아, 뭐? 3단계 코팩 마무리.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안녕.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내 보기에. 그지?
여기 있다, 너의 알몸 사진.
미쳤어, 미쳤어. 슈퍼스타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